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에 댓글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올려주신 댓글에 답글을 다는데 영상 하나당 제가 답글을 남기는 것 중에 두세 개는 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올려주신 댓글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럴 때는 복사해 두셨다가 번거로우시겠지만 다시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본의 아니게 굉장히 바쁩니다. 빨리빨리 <laughs> 달아드리고는 싶은데 혹시라도 이, 삼 일 안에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가 계속 댓글을 삭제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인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경희님이 올려주신 나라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엔드타임님 안녕하세요. 이 영상과는 상관없는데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 주님께서 우리나라 전쟁 난다고 하면서 삼월 달에 알려주신 기도문이에요. 지금부터 기도문 낭독할 건데요. 저도 동일한 메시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할 때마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기도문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이와 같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하니라. 종이장 같은 믿음이니라. 후하면 사라질 얕은 믿음이니라. 너희 나라에 전쟁이 일어날 것이니라. 딸아 너는 이렇게 기도하거라. 우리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아버지를 붙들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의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절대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나의 뜻이니라. 너는 이렇게 기도하거라. 딸아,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니라. 내가 아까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도울 것이니라. 내가 알려준 기도대로 기도하거라. 나는 너희를 멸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너희를 돌이키려 함이니라. 이상으로 경희님께서 성령님과 소통하시면서 들었던 음성입니다.
주님의 회초리가 이 민족 위에 전쟁이 되지 않도록, 또 회초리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이전보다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손잡고 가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또 며칠 전에 제가 잠에서 깨자마자 아침에 눈 뜨자마자 들었던 음성이 있습니다. 은혜의 문이 닫히기 전에 회개하라. 은혜의 문이 닫히기 전에 회개하라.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계시록 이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우리는 은혜의 문이 닫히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문이 항상 열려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항상 문을 열어주시지만 그 문이 닫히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경희님이 올려주신 나라 기도문으로 오늘은 시작했는데요. 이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에 동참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회초리가 전쟁이 되지 않도록 먼저 선두주자로 깨어나신 거룩한 주의 군사들이 기도해야 합니다. 제가 경희님이 올려주신 기도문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엔드타임 방송을 들으시는 이 분들은 정말 수준이 너무 높구나. 보통 분들이 아니다. 정말 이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나라를 위해 동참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도 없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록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민수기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꼭 읽어보시기 부탁드립니다. 이 민수기 십일 장에 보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국인부터 시작을 해서 고기를 먹지 않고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밖에 없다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모세가 십사 절에 보면 저 혼자서는 이 모든 백성을 돌볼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힘든 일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명을 데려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을 그 칠십 인의 장로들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온 것처럼 예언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을 받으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것처럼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칠십 장로들에게 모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장면이 놀랍게도 구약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게 이십육 절에 보면 그 기록된 자 중에 두 명이 회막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들이 장막에 나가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즉 지금으로 말씀드리면 교회에서 모인 거예요, 이들이. 그런데 교회에 나가지도 않았는데 기록되었다는 이유로, 이 칠십 명에 속했다는 이유로 두 명이 그들이 머물고 있는 진영에서 같은 성령이 임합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모이라고 한 곳 교회에 나가지도 않았는데 집에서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 말씀을 보고 무릎을 탁 쳤습니다.
제가 늘 엔드타임 기도 노트에 구독하신 분들과 댓글 달아주시는 모든 분을 기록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이틀에 한 번씩 보통 나누어서 기도를 해드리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매일매일 기도하지 않을 때 빠뜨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요. 이 엔드타임 기도 노트에 기록된 모든 분들이 복의 복을 받고 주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거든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신나지 않으신가요? 기록된 자들, 소속된 자들이 하나님의 회막에 가지 않았는데도, 장막에, 교회에 가지 않았는데도 기록되었고 소속되었다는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집에 있는 그들에게, 진영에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동일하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온 성도를 위해서 축도할 때 그 기도를 아멘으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중을 위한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이 진통의 시간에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군대, 여호와의 군사들이 있는 곳을 꼭 소속하셔서 혼자 있으면 화가 있기 때문에 기도로 꼭 응답받으시고 소속을 하셔야 합니다. 회중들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거하시기 때문에 꼭 거룩한 주의 군사들이 있는 곳에 소속되셔서 이 기쁨을 크게 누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이번 말씀의 제목은 부족함의 은혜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이 말씀에서 보면은 교만해지는 조건이 나옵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먹어서 배부르고, 이것은 먹을 것이 풍부하다는 뜻이고, 아름다운 집을 짓는데요. 이것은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생깁니다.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합니다. 이것은 하는 일이 다 잘 되는 겁니다. 사업이 잘 되고 하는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잘 되는 걸 뜻합니다. 또 내 은금이 증식되며 이것은 부가 축적되고 돈이 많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이 말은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다 갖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풍성해지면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린다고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교만해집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면 내 인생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잊어버릴 뿐만 아니라 마음이 교만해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일부러 부족하게 이루어 주십니다. 사람마다 약간 다른데요. 딱 한 가지만 이루어지면, 딱 한 가지 소원만 이루어진다면 그 이루어진 소원 때문에 교만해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은 아주 좋은 명문대 대학에 합격하게 하면 교만해지고 평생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좋은 배우자를 주시면 딱 그 배우자만 없으면 평생 겸손할 사람인데 그 배우자 때문에 교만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체력을 주시면, 건강을 주시면 교만해지는 사람도 있어요. 저도 그런데요. 아마 전, 저는 제가 만약에 건강한 사람이었다면, 체력이 저질 체력, 몹쓸 체력이 아니었다면 사람들이 게으른 거에 대해서 아마 굉장히 많이 정죄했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학력, 또 어떤 사람은 각종 스펙, 또 어떤 사람은 지혜와 외모와 명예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있어요. 키가 여기서 조금만 더 컸으면 하나님을 평생 보지 않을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못 갖춘 마디, 이 부족한 부분 딱 한 가지가 하나님이 일부러 채워주시지 않고 소원을 이루어주시 아니하시며 부족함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사람이 정말 다 완벽한 거예요. 태어나 보니까 아주 거룩하고 신실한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 있고 집안도 부유하고 하고 싶은 공부 다 하고 정말 못한 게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못 갖춘 마디가 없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외모까지 출중하게 하신다면 정말 그래서 지옥 갑니다. 그래서 내 외모가 아주 출중하지 않거나 키가 너무 작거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머리에 숱이 없거나 피부가 좋지 않거나 뭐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다라는 걸 거꾸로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이 부족함의 은혜는 세월이 아주 많이 지나거나 혹은 내가 죽어서 예수님 품에 가면 알게 됩니다. 아, 그때 내가 내 소원이 그때 그게 이루어졌다면 아마 나는 지옥 갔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사람마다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철이 좀 빨리 드는 사람이 있고 죽을 때가 돼서 철이 드는 사람도 있지만 여하튼 부족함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 망한 것이 은혜요, 병든 것이 은혜요, 이 모든 고난이 내게 유익이 되며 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나에게 천국 가는 천국행이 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다 아시는 부자 청년 이야기입니다. 이 청년이 재물이 많지 않았다면 열두 명의 제자처럼 분명히 예수님을 따라서 성경에 기록되는 위대한 인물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재물만 없었더라면 이 재물이 많은 것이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진짜 사랑하시고 선택하신 백성은 반드시 한계를 부족하게 하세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남자들은 재물이 많으면 바람 피는 것부터 합니다. 그래서 딱 맞게 주시곤 해요. 정말 욥처럼 재물이 많은데도 겸손하고 죄를 멀리하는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우리가 재물을 많이 받으려면 정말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게 하려면 죄를 멀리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부족함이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이것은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낯을 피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숨는 장면이에요. 여기 십오 절에 보면은 아주 강한 사람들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주로 가난한 자들 이런 표현보다는 땅의 임금, 왕조, 장군, 부자, 강한 자, 자유인, 모든 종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기가 매우 힘들어집니다. 여기에 부자도 속해 있는 것처럼 권력이 많거나 돈이 많거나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는 사람이거나 너무 교만해서 자유롭게 살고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무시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마지막에 큰 화를 당합니다. 결론을 맺으면 부족함의 은혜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딱 한 가지만 채워지면 그 한 가지로 인해서 교만해지는 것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넓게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우리에게 부족함의 은혜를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소원이 너무 이루어지지 않고 아무리 기도해도 주께서 응답도 말씀도 안 해주신다면, 아무리 기다려도 주지 않으신다면 이 부족함의 은혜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님께 여쭤보시고 이 부족함의 은혜가 채워져도 교만해지지 않겠다고 저를 지켜달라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응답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 말씀처럼 이제 이 안개 같은 짧은 인생길에서 조금만 인내하고 참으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애통과 곡하는 것, 아픈 것이 다 없어집니다. 다 사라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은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제가 첫 애를 스물일곱에 낳고 둘째를 스물여덟에 낳았는데 둘 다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거의 삼 년을 정말 허리 수술까지 스트레이트로 해서 삼 년을 거의 병원에 있다시피 했어요. 그러니 얼마나 그 연년생 두 갓난아기를 키우느라고 병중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재정 연단을 받느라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안 갈 것 같았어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이십 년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가더라고요. 진짜 세월이 너무 빨라요. 이러다가 예수님 품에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시간이 빨라서. 저에게는 진통의 시간이 아주 빨라야 이삼십 년, 중간은 사오십 년, 너무 길어지면 우리가 복음 전파를 너무 게을리해서 정말 늦어지면 칠십 년까지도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긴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십 년도 눈 깜짝할 사이에 갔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예수님이 오실 수 있습니다. 정신 차리지 않고 세어라 내어라 하면. 그래서 우리는 때를 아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우리의 눈물을 그 눈에서 다 닦아주신다고 하니까 거기에 힘을 입어서 지금도 파이팅 하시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과 소통하시면서 가면 그 연단 중에도 기뻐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숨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를 변함없이 일평생 사랑하면 그 모든 것이 모두 꽃처럼 아름다워지고 기뻐함을 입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채널이 폭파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림자 정부나 지금 시세에 대해서는 블로그에 계속 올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바쁘시겠지만 서브 채널하고 블로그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희락의 기름 부으심을 입어서 늘 기뻐하심으로 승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샬롬.